다 컸네, 다 컸어. 다 컸네, 다 컸어. 어? 애호박, 양파. 뭐 들어갔더라? 애호박, 양파, 계란, 들깨가루. 맛있어? 어, 얼른 먹어봐. 어, 옳지, 옳지. 응. 어, 집어서 먹을 거야? 아이고, 어디 갔어? 여기 있네. 떨어졌네, 여기. 떨어졌네. 응. 어이구, 잘 먹고 다 컸어, 우리 애기가. 이제 전도 먹고. 응? 응? 고소하지? 어, 들깨가 들어가고, 들기름에 붙이고, 응? 어우, 맛있어. 어? 우리 다 컸어, 이제. 또 집어서 먹을 거야. 먹어, 네가 먹어. 응. 자, 가온이 맛있게 먹고 우리 놀이 수업하자. 응? 오, 떨어졌어. 야무지게 집어요. 어이구, 맛있어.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애기. 응? 응? 뭐, 엄마 줄 거야? 엄마 먹으라고? 아니야. <laughs> 아니지. 깜짝 놀랐네. 엄마 먹으라고 주는 줄 알았네. 응? 가면 다 먹어.